안녕하세요, 엠씨 헬리게입니다. 여기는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오늘 시그니엘 서울에 일 박 하러 왔는데 먼저 가기 전에 롯데마트 가서 어, 저희가 맛있는 걸 사러 가고 있는데 일단 가볼게요. 롯데마트 가는 길입니다. 롯데마트에 제가 가고 있습니다. 하나 둘 맥주랑 고기 사러 왔습니다. 뭐 이상한 거, 이상, 이상한 거 찾지 말고 쿠킹 서비스 되는 데가 여기랍니다. 고기 하나 골라서, 오, 고기 맛있는 거 많다. 고기 선택, 계산대로 이동, 그릴 서비스 요청, 굽기 선택까지. 여기입니다. 어? 여기서 구워주나 봐요. 이렇게 해주나? 신기하네.
이렇게 포장이 됐어요.
어, 이렇게. 자, 롯데월드 타워로 들어가 봅시다. 칠십육 층으로 가야 되는 거 오늘. 칠십육 층이 시그니엘 서울입니다. 오, 일 층입니다. 일 층. 아, 여긴가 보다. 오. 감사합니다. 전용 엘리베이터가 여긴가 봅니다. 아, 네. 어, 감사합니다. 칠십구 층이.
일본 잘한다.
됐다. 가자. 라운지가 여긴가 보다. 체크인 하려면 어디 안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와, 엄청 높다. 수아라, 이거 롯데 롯데월드 보이지? 이게 롯데월드야? 어, 롯데월드잖아, 이게. 저 왼쪽, 왼쪽에 롯데월드. 여기가 라운지입니다. 십구 번? 어, 열아홉 명 남았습니다. 두 번째 체크아웃 할 때.
어, 해당 객실 조금 인기가 조금 많다 보니까 세 시 삼십 분부터 입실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라운지 이용 가능하신데 자녀분 이용은 조금 어려우세요.
아, 네. 라운지 가보고 있습니다. 여기 앉아. 저는 저거 사과 하나 가주세요, 오른쪽에. 아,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과자나 몇 개 들고 가자. 아, 소환이 못 갖다 주나? <laughs> 오, 이거 맛있겠다. 십 분만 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맛만 보겠습니다. 이거 제 콘치 그거 아니야? 포테토 칩이네. 조금씩 맛 좀, 맛 좀 보자. 이게 밖에서 먹던 건 가장 맛있네? 싹 비었습니다.
이제 입실합니다. 카드 딱 되면은 저희는 백일 층으로 올라갑니다. 일이팔공에 있다. 어, 일... 어 맞다. 들어가 봅시다. 띠리리리리. 인기 많은 방이라 그랬는데. 어. 우와. 와. 일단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왜 아들아? 아들 신났네. 티비, 책상, 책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침대. 오, 와. 바깥의 풍경은 이렇습니다. 백일 층 제일 높은 곳이에요. 바깥은 이렇게 돼 있고, 침대도 오, 엄청 좋아 보입니다. 침대 엄청 좋아 보이네요. 안에 한번 열어볼까요? 어, 안에는 금고, 금고가 있고, 어, 슬리퍼 있네. 이거 슬리퍼입니다. 이거 프레테인가? 이거 뭐 이거 좋은 거라 그러던데. 프레페. 이거 뭐 가방도 있고, 뭐 솔이랑 뭐 여러 가지 있네요. 화장실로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 들어가면은 이렇게 거울이 있습니다. 아들이 방금 씻고 갔어요. <laughs> 씻고 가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메니티가 있네요. 어메니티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아들이 벌써 엉망진창으로 만들었네요. 저희 같은 경우는 육만 오백 원을 대해서 지금 이제 한강을 보면서 지금 샤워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반신욕까지 할 수 있는 욕조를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바깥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수건도 이렇게 돼 있고, 욕조에는 시그니엘 바스티, 어, bath salt가 들어있네요. 솔트 한번 열어볼게요. 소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것도 이따가 써볼게요. 바로 옆에는 샤워장이 있습니다. 샤워. 샤워. 그리고 이쪽에 어메니티까지. 이거 뭐나, 이거 뭔가 이거? 때수건인가? 그런가 봐요. 그리고 옆에는 화장실인가 봐요. 이제 욕, 변기가 있는, 어, 지금 뭐 따로 안 눌렀는데 자동으로 열리네요. 여기 보시면은 비데를 사용할 수 있게 또 해놨네요. 어, 저희는 또 육만 오백 원을 대해서 여기 이쪽도 한강뷰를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총 다 해서 십이만 천 원을 추가하면은 한강뷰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샤워하면서까지 한강, 한강뷰를 볼 수 있는 그런 곳으로 했어요.
어, 남산타워다.
어, 남산타워 보인다. 아, 제가 냉장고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은 에비앙, 커피 메이커 있고, 음, 이렇게 커피 먹을 수 있는 숟가락, 커피 머신이랑, 그리고 커피, 커피 캡슐. 네, 물론 먹지는 않을 거지만 뭐 머시기 칠만 칠천 원 써 있어요. 이쪽 열어볼게요. 어, 물론 이거 맛있는 거 많네요.
올리면 돈 내야 된다는데?
음, 맞아요. 이거는 먹으면 돈 내야 돼요. 예전에 워크힐은 다 공짜였는데 맞지? 돈을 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컵도, 어, 와인잔.
와인잔.
어, 여기도 술이 엄청 많습니다. 술도 있고 앱솔루트 보드카까지 다 있네요. 여기는 또 드론기, 드론기랑 컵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컵이 있습니다. 아, 컵, 컵 있다. 컵 이거 쓰라고. 그리고 여기는 과자가 들었네요. 기본 칠천 원이네요. 물, 물은 구천 원이고 팔천, 물은 팔천팔백 원. 음료수는 보통 칠천 원. 과자는 뭐 오천 원짜리부터 삼만 원짜리까지. 어, 비싸 보이기 때문에 저희는 아예 손을 대지 않겠습니다. 일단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멋있는 다이빙이었어. 이 고기가 아까 전에 저희가 살치살 스테이크입니다.
살치살.
살치살 스테이크 이천 원 주고 구웠나요?
네.
구웠는데? 아, 그리고 음, 요거는 양파가 들어있네요.
아까 높아 부분이 날아갔어요.
와, 진짜 이게 돈까스보다 더 맛있는 것 같다, 맞지? 아, 진짜 맛있다. 우리 아들이 제일 신나 보이는군. 밥 먹고 시그니엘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역시 비싸니까 좋네요. 푹신푹신합니다. 이제 좀 쉬었다가 이제 목욕도 해보고 그리고 헬스장도 갈 예정입니다. 그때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는 운동하러 팔십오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헬스장에 왔습니다. 아, 또 기구가 많네요. 이 정도면 달릴만 하네. 오, 오, 여기는 요가 안 된가 봐요. 오, 짐보라고 있네. 하, 어쨌든 밖이 배경이 죽입니다. 운동할 수밖에 없네. 어, 이제 씻고 저희는 라운지로 가보겠습니다. 라운지.
자수병풍 잘 빌렸네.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뻤어요.
저녁에 저 갑시다. 일곱, 일곱 시까지 했죠, 맞지?
석이라든지 발생하였습니다.
아, 기다리세요? 네, 알겠습니다.
휴대폰 번호 남겨.
차 파운드 케이크가 이만 사천 원, 오만 팔천 원. 전부 다 이만 원이네. 야경이 엄청 멋집니다. 롯데월드하고 롯데호텔도 있다. 아, 네, 맞습니다. 이거 뭐였지?
꼬부리.
오분이 한 두, 두 잔 주세요.
네.
한 잔씩 다 먹어봐야 되겠다. 치즈랑,
하나씩.
네, 이제랑 똑같은데? 뭐 별반 다른 게 없는 것 같은데? 치즈 스틱 있네.
전혀 다르지.
쿠키. 아까 쿠키 비슷하고, 오늘 김부각이 맛있겠네. 감자칩. 뭐 별반 다른 게 없습니다. Cheers.
아, 힘들었다. 여기까지 온다.
김부각이 맛있다는데? 자, 한잔 합시다. 두 번째 거는 헨켈 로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치즈 먹어봐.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벨스타 먹어봅시다. 벨스타 뭔지 뭔지부터 먹어봅시다.
아,
다 똑같은 것 같은데요?
응. 우리는 맛을 모르기 때문에 먹으면 안 돼.
예, 그냥 까자, 까자나 먹다 가야 되겠다. 마지막 네 번째 잔까지. 이거 뭐, 뭐시 스위트였는데 기억도 안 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페르치올라 람부, 람브루스코 레지아노
이게 음료수 두 개가 제일 맛있습니다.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커팅식. 엄마 생일이니까 오늘의 케이크에다가 회에 제가 먹고 싶은 맥주와 소주도 한잔 하겠습니다. Let's go! 저희는 아침 아홉 시에 웰컴 티를 주문했습니다. 웰컴 티는 예약은 따로 안 되고 시키면은 주문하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뒤에 갖다 주게 되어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음, 뭐, 뭐지? 귤인가? 음, 귤하고 사과 말랭이인가 봐요. 사과 말랭이. 어, 그러면은 한번 따라 마셔보도록 할게요. 일단 뜯어볼게요. 간식 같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서. 뭐 먹지? 골라보세요.
디카페인, 시그니에 일이삼, 시그니에 칠구.
뭐가 달라요?
이거는 이렇게 적혀있네요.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까지 한잔 해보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일 박 이 일에 시그니엘 호텔 체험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저희 이제 여기가 백일 층인데 백일 층이 정말 제일 높은 꼭대기층에서 지금 하루를 묵고 왔습니다. 역시, 어, 최고의, 대한민국 최고의 호텔로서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특히나 헬스장, 헬스장 좋았고, 그리고 저녁에 즐길 수 있는 샴페인 즐길 수 있는 살롱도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웰컴 티나 얼음 등 정말 서비스가 너무너무 좋았고, 어, 전부 다 너무 친절합니다. 진짜 음, 이 정도로 친절해도 되나 정도 싶을 정도로 너무 친절했어요. 어쨌든 하루 잘 묵고 가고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하루 정도 묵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호텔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